그 후보자님 수고 많으신데요. 몇 가지 좀 질의 좀 드릴게요. 본질적인 질문부터 좀 출발을 하면 후보자님 왜 국가인권위원회를 왜 만들었을까요?
예.
생각해 보셨어요?
전체적으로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국가의 여러 기능을 보다 인권 친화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예,
예. 아니 그러면 제가 하나 더 질문 좀 드려볼게요. 그러면 국민의 인권을 가장 침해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어디를 들 수 있습니까? 인권을 침해하는. 역사적으로 보면 국가 권력이죠. 경찰이라든가 검찰이라든가 국정원이라든가 국가 권력기관에 의해서 국가 권력의 자의적 행사에 의해서 인권 침해 요소가 컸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제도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인권위원회를 필요해서 앞으로도 혹시 모를 국가기관의 인권 침탈이 있을 경우에를 대비하기 위해서 김대중 대통령 정부에서 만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김대중 대통령이 왜 만들었겠습니까? 선지적인 생각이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가 민주화, 그러니까 절차적 민주화, 실질적 민주화가 가더라도 앞으로 혹시 모를 국가기관의 인권의 침해 요소가 강할 수 있다, 나타날 수 있다. 이 부분을 사전적 예방조치로서 국가인권위원회를 만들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해요. 그러면 하나 좀 여쭤볼게요.
예, 맞습니다.
또 하나 질의를 해볼게요.
예, 예, 예,
그러면 헌법재판관으로 일을 하셨잖아요. 국가인권위원회는 독립기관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정치적 독립성, 중립성 얘기를 많이 해요. 정치적 독립성과 중립성은 어떤 의미입니까?
각 그 국가 권력 기관으로부터 그 권력 행사함에 있어서 그 뭐라고 할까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권력 분립하고 국가기관을 독립하는 거잖아요.
영향을 받지 않고, 예,
왜 독립하냐면 국가 권력기관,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물리적 폭력, 합법적 물리적 폭력에 의한 집단이 자행됐을 경우를 막기 위해서 권력기관의 상호 견제를 하는 거예요. 그 견제를 하기 위해서 독립기관을 둔 겁니다.
예,
국가인권위원회가. 그래서 윤석열 정권이 혹시 모를 국가적인 권력을 통해서 자의적 권력을 행사하면 이걸 막으라. 그래서 독립기관으로서 국가인권위원회를 두는 거고, 정치적 중립성은 방향성인 거예요. 후보자님. 그 중립성은 뭐냐? 어느 정도 정치적 평양성을 갖지 말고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하라. 국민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 모든 권력기관이 일을 하라고 하는 것이 정치적 독립성과 중립성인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헌법적 논리의 구조 원리를 만든 겁니다. 우리 저 후보자님 책 쓰신 게 왜 대한민국 헌법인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지금 의원님들이 후보자가 생각한 국가관, 인권관이 무엇이냐라고 계속 질문을 하는 겁니다.
예,
저는 그 후보자님의 인생을 봤을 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앞으로 보면 검사 시절, 자의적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검사라고 하는 직업에서 정말 투철한 그 역사관을 가졌느냐, 국가관을 가졌느냐에 대한 부분하고 헌법재판관으로서 국가 권력을 견제하는 역할을 충실했느냐. 나머지는 정말 국가인권위원장이라는 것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라고 하는 인간의 존엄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얼만큼 잘 확보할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을 오늘 검증하는 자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을 볼 때 우리 위원장님 후보자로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국가기관이 뭐고 인권이라고 하는 부분은 무엇인지에 대한 확실한 관을 가지고 오늘 의원님 설득해야 되는 겁니다. 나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검찰 이거 잘못됐다. 국정원 잘못됐다. 경찰 잘못됐다. 그래서 인권기관으로서 위원장은 나 이런 역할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 관을 우리 의원들한테 확실하게 설명해주면 되는데 오늘 오전 오후까지 봤을 때 후보자로서 그런 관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저는 대한민국의 헌법인가라고 하는 관련된 부분을 책을 쓸 정도 되면 오늘 의원들 오전에 다 감동했어야 되는 거예요. 후보자님한테 야, 저런 분이 있었구나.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또 후보자님 관련된 부분들을 세평조사를 해봤더니 인품을 아주 훌륭하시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인품의 훈련성과 그 일을 담당자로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는 다른 문제인데 오늘 의원들, 여야 의원들 입장에서 봤을 때 후보자가 저는 감동을 못 받았습니다. 쭉 얘기를 들었는데 그 부분이 참 부족하다. 그걸 한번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하나 더 얘기를 좀 드릴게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자유자유 얘기 많이 하는데 우리 후보자님 생각할 때 자유라는 게 어떤 겁니까? 어떤 의미입니까? 헌법에서 나온 자유라는 게 어떤 겁니까?
인간의 존엄성의 핵심적 내용이 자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라고 할 때 자유권적 기본권, 천부인권, 기본권, 인권 아니겠습니까?
예,
이걸 가장 우선시하는 것이 대한민국 헌법의 제1가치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인권에 대한 보호와 더불어서 정치적 평등이라고 하는 민주주의를 보완한 게 자유민주주의 아니겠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자유라고 하는 요소를 가장 침해하는 요소가 누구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 권력인 겁니다. 근데 윤석열 정권이 자유를 얘기하는데 정말 자유를 보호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평가하세요? 국민들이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생각할 때 윤석열 정권은 힘 있는 자의 자유예요. 강자의 자유예요. 내 마음대로 하는 자유고 남을 괴롭히는 자유예요, 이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윤석열 정권의 자유라는 것이. 약자에 대한 보호. 이 진정한 보호가 돼야 자유권적 기본권에 대한 질서가 확보가 되는 건데 그러한 측면에서 국가인권위원장 후보자로서 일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윤석열 정권 관련된 부분 후보자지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인권 침해 요소가 있다. 잘못됐다. 이건 바로잡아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후보자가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의원들이 설득되고 아, 인권위원장으로서 정말 우리나라 인권을 보호하셨구나. 이 부분을 인정하는 것이지 지금 태도로서 소극적 태도로서는 모든 답변을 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후보자로서 정정당당하지 않다. 제가 바랐을 때 앞서 얘기했잖아요. 검사로서 인생, 헌법재판관으로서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국가인권위원장으로서 독립기관으로서 독립과 중립화를 다 이룰 수 있는 후보자로서의 그 자세가 필요한 거랍니다. 그 자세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제가 좀 아쉬운 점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추후에 제가 추가 질문해서 드릴 텐데 이 저의 생각에 대해서 후보자님 좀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인권위원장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일이냐. 우리 의원들에게 솔직하게 한번 얘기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대한민국 인권의 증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그러면서 우리 헌법적 가치가 구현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인권위원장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은 오늘 우리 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제가 인권위원장이 된다면은 정말 뼈아프게 제가 받아들이면서 업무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성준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